Gospodin s wama jest roi, czytanie Switego Ewangelia Polu. SLAVOG ANGELA GABRIELA U Galilejski GRAD IMENOM NAZARET K DIEVICI ZARUCENOJ SMUŽEM KOI SE ZVAO JOSIP IZ DOMA DAVIDOVA A DIEVICA SE ZVALA MARIA Pange uge k njo Zdravo milosti puna, Gospodin s tovo, Na tu se riječ ona i stade razmišljati kakav bi to bio pozdrav. No anđe o joj reče, ne boj se, Mario, ta našla si milost u Boga. Evo, začet ćeš i roditi sina, i nadjenu ćeš mu ime Isus. On će biti velik, i zvat će se sin sve višnjega. Amen. njemu će gospodin Bog dati prijestolje Davida, oca njegova. I kraljevat će nad domom Jakovljevim u vijeke, i njegovu kraljevstvu neće biti kraja. nato ce Maria Angelu, kako ce to biti, kad ja muža ne poznaje. Anđeo joj odgovori, DUCH sveti sići će na te, i sila će te sve višnjega osjeniti. Zato će to čedo i biti sveto, sin Boži. A evo tvoje rođakinje Elizabete, i ona u starosti svojoj zače sina. I njoj, nerotkinjom prozvanoj, ovo je već šesti mjesec. Ta Bogu ništa nije nemoguće. to Maria reče Evo službenice gospodnje Neka mi bude po tvojoj riječi I anđeo otiđe od nje 주고 스포냐? <목소리> 시민님들께서 행렬을 하고 계실 때 몇몇 대주교님, 주교님, 관구장님들도 계셨습니다 시부님들과 대주교님과 주교님들 모든 동료 사제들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또 모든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사랑하는 본담 신자 여러분 사랑하는 순리자 여러분 모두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메주고리에, 비아코비치, 뽀드브루토 40년 전에 뽀드브루는 그르니제 쓰레니차라고 불렸습니다. 그 당시는 짝콜수 차량 운행제가 있었고 기름도 없었고 커피도 없었고 휴발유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용품도 모자라던 시절. 그래서 길고긴 필요 필요 부품목을 감수해야 했던 시절이었습니다. 당시 공산당은 공공 서비스와 다양한 명칭의 비밀 조직을 매개체로 해서 교묘하게 박해하고 압제하던 시기였습니다. 때는 1981년 6월이었습니다. 6월 하순이었습니다. 여름날 그 여름은 이곳 헤르체고비나에서만 느낄 수 있는 장렬하는 여름이었습니다. 뜨겁게 달궈진 바위들을 놀이터 삼아 놀고 있는 태양은 집에 돌아갈 생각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돌아간 뒤 저녁나절에 약간의 시원함을 고대하던 바로 그 시간이었습니다. 새들 소리조차도 잠잠해지고 있었지만 어느 정도는 들리는 그 시간. 동네 어떤 집에서는 이미 저녁 기도가 흘러나오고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많은 아이들은 아직 집에 돌아가지 않은 채 밖에서 그 뜨거운 시간에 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놀면서 물을 찾았지만 시원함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아이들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이 멋진 순간을 잘 이용하고 무엇을 하고 보면서 놀아야 할지 알고 있는 것이 바로 아이들이었습니다. 하느님의 섭리는, 형제자매 여러분, 그좀 몇 아이들이 무엇인가 평범하지 않은 것을 경험하게 했다고 그 아이들은 나중에 증언했습니다. 이후 그 첫날의 경험을 전하였고 지금까지 주저함 없이 한결같이 이 성문을 본 아이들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다름 아닌 평화의 모후 가장 거룩한 어머니의 발현 아기를 아지 않으신 그 모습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성모님은 모든 어머니들의 어머니이십니다. 성모님은 부드러운 당신의 손을 들어 아주 조용히 조용히 움직이시면서 당신께 가까이 오라고 아이들을 초대하셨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나머지는 스토리입니다. 도저히 우리가 삭제할 수 없고 무시할 수 없는 매주거리의 이 현상은 그 방법에서 고유한 형태를 취하고 있고 완전하게 교도권의 순명함으로써 이런 개시 현상의 진정성이 결정이 납니다. 모든 하느님께서 참 좋으신 하느님, 자비하신 하느님께서 이곳에서 주신 그 많은 열매들, 이곳에 우리들에게 부어주신 그 모든 것들, 오늘 저녁 우리는 겸손하게 단순한 마음으로 시편 작가와 함께 이렇게 감사를 드립니다. 당신의 사랑은 어찌 이리 고귀하온지요. 오 하느님, 당신 안에 생명의 원천이 있었고 당신 광채 속에서 빛을 보옵나이다. 당신을 알아보는 이에게 당신의 사랑을 쏟아 부어 주소서. 오늘 저녁 메주거리에 우리는 충만한 감사, 이 발현 기념일날 이 충만한 감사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찬미와 영광을 드립시다. 어, 성모님 고맙습니다. 오, 복되신 동정 마리아, 우리의 어머니. 이 은총의 스토리, 이 역사에 고맙습니다. 오 평화의 모후시여 고맙습니다. 당신께서는 이 가시던 분들과 바위에 당신의 사랑의 입맞춤을 새겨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또한 성모님 당신은 천상의 포으로 우리 각자를 끌어안아 주셨고 모성의 성심으로 우리에게 온교를 전해주셨습니다. 저희가 일상에서 혼란스러운 일을 겪을 때마다 저희는 당신의 성상 앞에 모여서 잠깐 멈추어서 양손을 합장하고 당신께 감사를 드릴 때마다 저희들은 평화의 온기와 평화의 느낌을 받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신은 이 고통 속에서 수세기 동안 살아온 이 백성을 끌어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세기 동안 삼정기도가 올려나고 있는 민족, 해가 뜰 때부터 정오해지는 순간까지 우리 이 민족의 어머니 당신께 인사를 드려온 민족이옵니다. 어떤 성서 찬미가를 죄하는 죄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의 영광을 위한 첫 번째 창조물 개화한 마지막 꽃송이 그분의 원천의 찬란한 아침 광채가 하느님으로부터 나온 듯한 분이라고 했습니다. 자녀된 도리로서 교회를 인도하시는 교황 프란치스코 교황님과 함께 어머니 교회에 깊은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40년 동안 이곳에서 우리가 경험한 것은 교회 안에서 인간적인 것은 신적인 것을 지향하고 또 거기에 종속되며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을 활동은 관상을 현존하는 것은 우리가 찾아가는 미래의 도성을 지향하는 것을 우리는 이곳에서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걸어왔습니다. 이런 말씀은 바티칸 공의회에서 언급하는 말씀입니다. 지난 2019년 5월부터 매주 거리는 다양한 직급의 성직자들이 동반하는 각 교구 혹은 본당 차원에서 공식적인 순례를 할수 있는 곳으로 지정하셨습니다. 이는 특별한 은총이라고 생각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녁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곳에서 그리스도의 은총의 직무를 수행하셨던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가장 먼저 프란치스코 교황님께 감사드립니다. 이곳에 메주고리의 본당 특별순시관을 보내셨고 그분은 해릭호소 대주교님이십니다. 또한 메주고리에서 고해성사를 집전하신 각각의 고해사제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 전례 일정을 진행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또 열렬하고 지칠 줄 모르는 이분들의 봉사는 특히 그리스도교 전례가 우리를 구원한 사건을 상기시켜 줄뿐 아니라 그것을 실현하고 현전하게 하는 것을 그들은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하느님의 신비를 거행하는 직무자들은 이를 거행하는 중재자들로서 그들 자신이 은총으로 성장했다고 증언했습니다. 특별히 감사를 드리고 싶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본당 신자 여러분, 발현 증인 여러분 그들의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은총의 역사에 직접적이고 흔들림 없는 증인들이셨습니다. 여러분들은 복되신 동정 마리아를 모범으로 삼고 살아 가십니다. 동정 마리아도 엘리사벳의 복되다는 말을 반복하며 마음에 간직하셨지만 마음의 순교를 통하여 다양한 박해를 견디셔야 했고 여러분들도 이러한 다양한 박해를 견디셨던 발현 증인들이었습니다 이런 모든 것을 겪은 뒤이 나라의 교황청 대표와 함께 여러분도 바오로 사도와 함께 이렇게 반복해 말씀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로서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또한 교황대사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온 세계가 40년 동안 다양한 연령대와 다양한 직군의 많은 사람들의 삶 속에서 하느님의 은총의 활동을 가까이 할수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교황 대사인 제 임무는 매주 거리를 찾아온 많은 신자들의 영적 여정 안에서 삶에 영향을 미친 것이 매주 거리의 현상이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전 세계 곳곳에서 찾아온 지치지 않고 찾아오는 순례자 여러분 또 순례단 책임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40여 년 동안 여러분들께서는 끊임없이 이곳을 찾아오셨고 순례단을 조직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을 통해서도 열매가 반짝이고 빛나고 있습니다. 세상 곳곳 아무리 아무리 알려지지 않은 미지의 세계조차에서도 이곳 메주거리에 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메주거리는 바위투성의 돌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하지만 평화의 모후께서 메주거리를 찾아오시면서 이곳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게 되었습니다. 이미 40여 년 동안 이곳에서는 기도가 울려나오고 있고 성사생활과 참여와 회개, 로 초대하는 음성이 흘려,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 인류는 지금 아주 심각한 위험상태에 처해 있습니다. 이것은 하느님과 거룩한 것을 모욕하는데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한 목소리를 내는 이 인류가 되었습니다. 위험의 수준이 극에 달해 있었, 있습니다. 매주 거울에 이런 음성은 끊임없이 회, 회개로 부르고 있고 이는 이사야 예언자의 말씀과 일치합니다. 즉, 악행을 멈추고 선행을 배워라, 공정을 추구하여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러, 이것은 러한이 불우심입니다. 특별히 수평적인 차원에 얽혀 있어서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차원을 잃은 이 세상을 향한 불우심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불우심은 이 세상, 특별히 하느님께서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살아가는 세상을 향한 불우심입니다. 이 세상은 지금 불신앙이라는 아주 깊고 깊은 구렁텅이 입구에 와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하리님께서는 사랑을 위하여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래서 당신 아드님의 죽음과 순환이라는 헤아릴 수 없는 대가를 추리면서 세상을 구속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께서는 의식적으로 당신을 대적하는, 그리고 등을 돌리는 사람들에 대한 걱정을 놓지 않으시고, 당신의 전달자들을 보내셔서, 카톨릭 교리서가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처럼, 이 상황의 심각성과 회심의 의무와 불안전한 목표에 대해, 목표에 대해 경고하고 계십니다. 카톨릭 교리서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천국은 인간의 궁극적 목적이며, 가장 간절한 열망의 실현이고, 가장 행복한 결정적인 상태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이러한 오랜 구원의 역사 속에서 전, 하느님의 전, 전달자들은 천사들이 수 있고 복되신 동정마리아와 혹은 성인들이었습니다 그분들은 당신의 의지대로 이렇게 전달자가 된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보내셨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느님의 전달자들, 신저들을 토비아서에서 도 읽을 수 있고, 또 오늘 복음에서도, 오늘 독서 말씀에서도 읽을 수 있었습니다. 토비아서에서는 라파엘 천사가 아자리아라고 하는 사람의 모습으로 이 토비아를 동반해주고 있습니다. 메디아의 액박타나까지 그 여정을 함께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서 이 라파엘 천사는 토비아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는데 그것은 내 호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내가 그렇게 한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그 뜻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사람들은 자신들의 호, 자신들의 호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보내진 메신저들입니다. 교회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복되신 동정력에서 인간, 사람에게 미치는 모든 좋은 영향은 객관적인 필요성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완전한 무성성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충만한 공덕에서 흘러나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2000년 신앙교리성에서 파티마의 비밀 해설에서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적 개시의 권위는 공적인 개시와는 본질적으로 다르지만 유일한 공적 개시를 정확하게 참조하기 때문에 신앙에 도움을 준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 하느님께서는 이런 역사적인 지상에서 우리들의 여정 속에서 복되신 동정 마리아를 보내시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즉 성모님께서는 마리아에서 아드님의 고통과 함께 일치해 계셨고, 구원 활동을 위해 당신의 모성을 봉헌하셨습니다. 이는 고통스러운 출산의 형태였고, 새로운 인류를 출산하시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러한 정신 속에서 성모님의 중재, 역사 속에서의 중재는 항상 당신의 모성적인 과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모든 부모들은 자식들을 출산합니다. 그러면 그것은 하느님의 은총과 하느님의 힘에 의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부모들, 부모들은 자신들의 모든 일들을 다 하지만 천국에서도 새롭게 태어날 수 있도록 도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정말 자신의 자식을 출산하고 키운 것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모든 부모들이 모든 일들을 다 하고 모든 것을 다 주었다 할지라도 천상에서 이 모든 일을 하지 않는다면. 그 일을 다 완성하지 않은 것입니다. 성모님께서는 당신의 영적인 자녀들을 위해서 또 다른 세상, 즉, 천국에서도 바쁘게 일을 하고 계십니다. 성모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이 하느님의 섭리 속에서 또 하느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이러한 자식들이 타락의 삶으로 가지 않고 하느님께 들어갈 수 있도록 당신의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그리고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파라기기를 길을, 길을 가지 않도록 끊임없이 중재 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교회는 마리아 안에서 이러한 기능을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주저하지 않고 성모님을 경험하고 신자들이 더욱 하님께 다가갈 수, 성모님께 다가갈 수 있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모성의 보호의 도움을 받아서 중재자이신 구세주께 더욱 친밀하게 다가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스니 헤리츠고비나의 교황 대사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곳 메주거리에 말로 현대에 밝혀진 참 등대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편 교회 속에 새겨졌고 교황님의 특별한 관심의 표시로서 메주거리는 오늘날 세상을 위한 마리아와 그리스도의 중심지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는 사목적으로 각인된 것으로서 카톨릭의 네 가지 필수적인 요소를 그대로 지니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바로 즉 그리스도, 성모 마리아, 교회, 교황이라는 네 가지 요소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현재, 오늘 매주거리에는 발현 40주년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모님께서 끊임없이 큰 계획에 이곳에서 우리들에게 우리들을 격려하시는 40년이었습니다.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들을 격려하셨지만 그것은 온 세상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성경 속에는 여러 숫자들이 나오는데 같이 있고 많은 여러 가지 번호 숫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숫자적인 것 뿐만 아니라 굉장히 상징적인 것입니다. 성소에는 이 번호들이 충만한 번호입니다. 완전한 번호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40이라는 숫자입니다. 성경은 72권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40이라는 숫자인데 무엇인가 성숙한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 숫자라고 하는 것은 민수기라는 이름으로도 이 숫자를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40이라는 숫자입니다. 완전한 숫자로서 인간의 척도를 나타내고 성숙을 의미하고 새로운 시작을 나타냅니다. 40년 동안의 끈기 있는 시대를 표시하기에 아주 충분한 숫자입니다. 우리 전 구약 성경인 속에서는 사 f 에서40년 동안 이 선택된 백성이 그 길을 걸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끊임없이 투덜거렸습니다. 투덜거리고 모든 것을 하 t 님으로 a s t 40 y e a r 지 t h 들 first time in the last 40 years, the first time in the last 40 y 자신들 삶에 끌어들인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은 우리들에게 예배하라고 다양한 금송아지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모든 다양한 단계와 모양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하면서 우리들에게 문제를 빠르게 해결할 수 있다고 제공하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에게 가짜 화려함과 빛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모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모님은 당신의 자식들을 살펴보고 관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기다리십니다. 그러므로서 따뜻한 마음, 순수한 마음. <목소리> 착한 마음으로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성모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성모님은 당신의 아드님 곁에서 가장 완벽한 방법으로, 순결하신 방법으로 우리들을 바라보십니다. 그분께서는 아들 곁에서 인류와 온 세상의 자유와 해방의 가장 완벽한 이콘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교회는 성모님의 사명의 의미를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서 성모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평화의 모후 성모님이시여, 오늘 저녁 저희들은 저희들 손으로 저희들의 모든 것을 당신께 드립니다. 저희들의 불충실했던 모든 것들을 당신께 드려옵니다. 저희들의 마음을 당신께 드려오니 당신의 아드님께 드리소서. 저희가 성 유라의 성가처럼 이 세상 끝날까지 저희 곁에 함께 남아주십시오. 아멘.